예, 안녕하세요. 체데크 운영자 오스카입니다. 아, 최근에 이제 체데크 화이트 모델이 출시가 되었죠. 어, 저희 매장에 있는 자전거들 소개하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어, 최신 정보를 예, 업데이트 해드리는 의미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우선 체데크 소식부터 전해드리면요. 어, 체데크 화이트 모델이 오 단 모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에어 모델하고 두 가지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어, 에어 모델은 예, 보시는 것처럼 예, 카본 림과 그리고 카본 크랭크를 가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무게는 칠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그리고 체데크 화이트 모델은 아, 구 점 삼 킬로그램로 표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전 모델과 조금 달라진 부분은 이제, 어, 카본 안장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 거기에서 약간의 무게가 좀 경량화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표기를 할 때 뭐 몇백 그램 차이는 아, 굳이 의미 있게 다루지 않기 때문에, 아, 표기는 구 점 삼 킬로그램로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관심 가지시고 많은 분들이 방문하셔가지고 저희가 아, 입고한 수량이 어제 이, 어, 세 대가 이미 나갔어요. 그래서, 어, 지금은 한 대 보유하고 있고 다음 주에 저희가 아, 좀, 조금 더 입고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물량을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오 단 모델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대 남았기 때문에 예, 빨리 오셔서 <laughs> 가져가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아, 카본 크랭크와, 아, 카본 wheelset을 사용한 체데크 화이트 에어 모델은 현재 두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에어 모델이 두 가지가 더 있죠. 어, 이 모델은 랜드마크 모델이고요. 어, 사람에 따라서 이제 선호가 다르겠지만은 저는 랜드마크 모델을 조금 더 좋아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어, 랜드마크 모델이 한 대 남아 있고, 어, 향후에, 예, 어, 다시 랜드마크 모델이 나올 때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체데크 돌체비타 에어 모델도 한 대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돌체비타 에어 모델은, 어, 지금 크랭크가, 예, 이거는 지금 스램 크랭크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쪽 카본 크랭크 제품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예, 약간 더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체데크 초기 모델이죠. 어, 최초에 나왔던 두 대의 자전거, 블루 모델하고 그 다음에 예, 블랙 모델, 예, 이 두 개의 모델이 한 대씩 보유하고 있는데 저희들이 기념으로 계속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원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면 예, 저희가 재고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냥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체데크 전기자전거 모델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예, 한 대가 있는데 이건 저희가 판매용은 아니고, 어, 샘플 개념으로 한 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적인 실험들을 하면서 업그레이드를 해가고 있는 모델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계기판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배터리와 그리고 모터 장치가 달려있는 모델 한 대가 샘플로 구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승할 수 있는 두 대의 모델, 예, 돌체비타 에어와 그 돌체비타 오 단 모델을 저희들이 시승용으로 구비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한 가지 제가 좀 메인으로 소개하고 싶은 자전거가 있는데요. 예, 엑스보라고 불리우는 자전거 모델입니다. 이 자전거는 아, 코라텍 자전거고요. 벌써 어, 수입한 지가 상당히 됐기 때문에 저희들이 제값을 받지는 못할 거고 상당히 저렴하게 판매를 할 수밖에 없는 자전거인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이제 어, 이 엑스보라는 그 프레임 자체를 여러분들께서 잘 모르실 거예요. 요렇게 위에서 보시면 예, 가운데 홈이 파져 있는 이런 프레임이거든요. 그래서 독일의 코라텍 브랜드에서 굉장히 그 상징처럼 여기는 그런 형태의 프레임을 차용을 하고 있고요. 이 프레임의 또 다른 특징은 어, 독일 코라텍 자전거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장이 어, 대만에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프레임만큼은 이탈리아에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특징적인 부분을 보시면, 예, 이렇게 보면 지금 카본 결이 이렇게 맞마, 맞물려 있잖아요. 이런 공정은 아마 이탈리아 공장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대만 공장들이나 중국 공장들 살펴보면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예, 이렇게 작업한 경우는 본 적이 없습니다. 굉장히 어, 아름다운 자전거고요. 어, 그냥 안 팔리면 제가 탄다 생각하고 <laughs> 갖고 있는 자전거예요. 어, 저도 굉장히 갖고 싶은 자전거고, 근데 워낙 고가에 샀기 때문에 판매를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아주 고급 자전거들만 볼 수 있는 형태죠. 이, 어, 카본 그 시트 포스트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높이를 조절할 수가 없고, 어, 사용자의 키에 맞추어서 커팅을 해서 사-, 타는 자전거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자전거를 타신다고 하면 오셔서, 어, 피팅을 하고, 어, 본인의 신체 사이즈에 맞게 커팅을 해서 가져가셔야 되는 자전거입니다. 제 생각에는 당일에 오셔서 바로 커팅하기보다는, 예, 며칠 이 상태로 타보고, 아, 내가 어느 정도의 사이즈로 하는 게 좋겠다는 것이 결론이 나면, 어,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오셔서 커팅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 이십구 인치의 좀 큰 휠셋이죠. 신장은, 어, 저의, 저에게 맞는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칠십오에서 팔십 정도 사이의 분에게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조금 더 신체가 작으신 분들에게는 맞지 않을 자전거 같아요. 어, 아마 팔십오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퀴가 크기 때문에 상당히 그 높은, 그러니까 약간 더 체고가 높다고 할까요? 좀 높은 위치에서 타는 라이딩하는 그런 자전거고요. 그리고 굉장히 샥도 좋은 샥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자전거는 그냥 관심 있으신 분은 오셔서, 어, 저희한테 상담해 주시면, 어, 가격 정보나 기타 정보 등은 그때 상담하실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가지고 있어도 좋은 자전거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보유할 수도 있는 자전거이고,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고 하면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자전거입니다.
예, 이상 말씀드렸고요. 어, 또 영상을 찍는 김에 이제 저희들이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가 있죠. 어, 이번 달 말까지 그 이 체데크 자전거를 어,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 이 체데크 자전거에 대한 후기를 올려주시면 저희들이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선물을 드리는 내용들은 이전에 영상에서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이 축구 게임과 하키 게임 중에서 선택하셔서 어, 선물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후기를 올려주신 분들에게는 전부 다 저희가 어, 체데크 자전거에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가방, 이 가방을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아, 많은 분들 응모해 주시기 바라고, 또 한 가지 소식은 제가 지금 현재 그 체데크 유럽 여행팀을 내년 중으로 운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체데크 타고 계신 분들 중에서 체데크 유럽 여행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관심 가지시고 계속해서 소식 지켜보시면 좋겠고요. 현재까지 세 분께서 응, 어, 참여를 어, 밝혀주셨어요. 제 생각에는 어, 저희가 자전거를 타고 일렬로 쭉 달린다 보, 달리다 보면 교통 흐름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인원이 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섯, 다섯 명 정도만 되면 어, 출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맥시멈 열 명까지 예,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 행사를 진행하는 것은 뭐 어, 회사의 입장에서 무슨 수익이 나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은 체데크 자전거를 가지고 운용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삶에 대한 어떤 어, 사례로서 또는 여러분들에게 자전거 라이프의 새로운 꿈을 가질 수 있게 하는 아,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벤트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가 계속해서 관련 소식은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최종적으로 어, 날짜라든지 또 일정 같은 것들은 어, 참여하실 의사를 밝히신 분들이 다 모여지면 그분들과 함께 대화를 통해서 픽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소식 전해드렸고요. 체데크 자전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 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전화번호는 어, 서울 공이 육구오이 공공칠오 번입니다. 시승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고 시승 예약해 주시면 저희들이 시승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